기분 나빠. LGH님 10개, 모르이님 1개 감사합니다. 엄마에게 전화해서 집으로 돌아가자. 이런 곳에 살 수 없어. 아, 다행이다. 오케이. 좋았어. 그래, 돌아가자. 전화하러 가자. 근데 여러분 진짜 필그림이 그렇게 재미없어요? 나중에 어차피 해야 되는데. 엄마 일어나 있겠지? 여보세요? 미키. 뭐니? 이른 아침부터. 미안. 아지님 한 개 팬클럽에 감사합니다. 당분간 거기로 돌아가도 돼? 뭐? 무슨 바보 같은 소리 하는 거야 너? 뭔 일 있었어? 응, 별일 없는 건 아니지만, 아, 별일은 아니지만 <laughs> 조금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당분간 거기로 돌아가고 싶어. 부탁이야. 안 되는 게 당연하잖아. 이제 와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안 돼! 이제 거기 네 집이니까 안 돼! 이른 아침부터 시시한 일로 전화하지 마. 끊어! 역시 안 되나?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냥 된다 하고 그냥 엔딩 내지. 아씨. 된다 하면 엔딩 내야 텐데. 남자한테 말하라고. 그 남자한테. 밖에 나가면 어떻게 돼 이거? 안 나와줘. 일단 제가 아이템이 열쇠가 하나 있는데 여기 열쇠일 거예요 100%. 이제 언제 저기 열쇠 언제야? 대체? 이 열쇠 어디 안 열린 곳은 있어요 지금? 여기다. 뭐야 이거 인형 무섭게 왜 이래. 야, 여기서 자면 안 되냐? 여기서 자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나 근데 여러분 진짜 나 궁금한 게 생겼는데, 지금 열쇠가 잠겨 있잖아요. 그럼 문 잠고 그냥 숨어 있으면 돼.
아, 깜짝 놀랐네. 어둠 안에서는 빛을 찾을 수 있다고 <laughs> 생각했다. 아, 진짜 개놀랐네. 하지만 돌아갈 수 없었다. 떨어진 인형은 깨져있다. 저장. 잠깐만, 그 글 다시 읽어보자. 어둠 안에서는 빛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돌아갈 수 없었다. 아! 불 끄는데 거기 같아, 왠지. 스탠드도 있고. 거긴 것 같아. 어떻게, 오케이, 키고, 꺼. 아, 잘못 누름. 꺼. 오케이, 자, 여기 있어. 뭐지? 우산의 부분에 뭔가 그림자가, 열쇠가 붙어져 있던 건가? 불을 끄지 않으면 눈치 못 챘겠네. 아하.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가자. 자, 이 열쇠는 이제 이번에는 저기 아닐 거예요. 밑에 아닐 거예요. 여길 겁니다. 오케이. 그쵸? 서랍 안은 텅 비어있다. 심연을 들여다볼 때 심연도 같이 여길 들여다보고 있다. 자명종 시계는 9시를 가리키며 멈춰있다. 와, 현두님 100개! 아, 100개. 감사합니다. 100개. 감사합니다. 현두님 얼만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일단 저장을 합시다. 우물 가라고? 우물을 왜 가? 아, 나 공략 진짜 여러분, 어? 안 본 척, 예, 안 본 척 할게요. 자, 일단 여러분, 오랜만에 한번 우물을 가봅시다, 여러분.
어둡고 안 보인다. 어라? 우물 안쪽에 뭔가 빛나고 있어. 열쇠인가? 이거 왜 볼 때는 아무것도 없더니. 아, 심연이 우물이란 뜻이에요? 손을 뻗어본다. 갑자기 잡아채는 거 아니겠지, 귀신이? 다 왔다. 우와! 아, 이럴 줄 알았어! 아! 뭐야? 아파라. 거짓말. 나 떨어진 거야? 여기까지 저렇게 높은데 이러면 올라갈 수 없어. 저기요, 누구 거기 없어요? 누군가, 누군가? 큰일이야. 어떡하면 좋지? 야, 난 어떡하면 좋냐? 여기서 이렇게 넘겨주면 어떡하면 좋냐, 진짜. 난 어떡하면 좋냐? 뭐야? 뭐야. 여기 암벽 왠지 물은 것 같아. 이돌로 깎아내볼까? 발판이 만들어질 수도 있어. 오우, 쉣. 오, 뭐야? 아무것도 안 뜨고 그냥 들어가네. 가볼까요? 뭐지, 여기? 우물 안에 이런 공간이 있었어? 말도 안 돼. 하지만 혹시 지상으로 통하는 걸지도 몰라. 야, 잠깐만. 와! 이럴 줄 알았어! 아, 잠깐, 뭔가 이상했어, 이거. 아. 와, 진짜. 아, 튀어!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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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한번 잘못 뛰면 바로 죽는다, 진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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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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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제넥스 키보드 15만원짜리야, 임마, 이거! 길이 여기가 맞니? 그냥 신경 안 쓰면 알아서 될 것 같네요. 예, 못 따라오네요. 귀엽게. 오케이. 좋아. 이쪽으로. 이거 대체 어디까지. 무섭다, 좀 근데. 죽을까봐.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흥부님, 감사합니다. 8개. 아, 또 있어! 뭐 이래, 게임이! 아, 이거 왠지 그 창고 그 문으로 연결되는 것 같은데?
아, 뭐야, 이거, 진짜, 이거, 산책 게임이야. 진짜로. 나 잡아봐라! <laughs> 나 잡아봐라! 또 오나? 뭐야, 이거! 야, 잠깐만! 와! 아, 잠깐만, 안 나. 어? 어로. 오. 오. 와, 뭐야? 뭐야! 아. 아, 다른 우물이에요? 씨. 나카무리 씨! 나카무리래. <laughs> 다카무라 씨. 다카무라 씨. 발? 아, 씨. 나 진짜 여러분, 화력 진짜, 어? 미우라 씨? 쟨 여기 왜 있냐, 쟨? 아, 위에 있나? 괜찮아요? 지금 로프 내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와. 괜찮으세요, 타카무라 씨? 상처는 없는 것 같은데. 어쨌든 병원으로 갑시다! 멋대로 마당에 들어와서 죄송해요. 하지만 벨을 울려도 대답이 없어서 여기까지 왔어요.
Met you by surprise. I didn't realize that my life would change forever.
걱정이 돼서. 타카무라 씨?
Saw
왜 그래요? 이제 싫어! 싫어! 괴물? 이 집에 괴물이 있다는 겁니까? 정말로? 이 집에 이사오고 첫날부터 인간으로도 동물로도 안 보이는 게 끈질기게 쫓아오는 거예요. 방금 전에도 우물의 동굴에서 계속 쫓겨다니면서 겨우 풀려나고서 의식을 잃었어요.
그리고 괴물뿐만이 아니에요. 수도나 팩스에서 머리카락이 나오거나 피아노가 혼자서 울리거나 이상한 목소리도 들려오고. 순이가 스티커 5개 감사합니다. 예. 이젠 싫어요. 스티커 5개 싫어요. 아니, 농담입니다. 무서워서 어쩔 수가 없어요. 갑작스러워서 믿기가 어렵네요. 진짜예요. 진짜로 좀비 같은 게 있어요. 그런 쓸데없는 거짓말은 안 해요. 그렇습니까? 괴물이 아니라 해도 뭔가 야생동물일지도 모르겠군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제 집에 묵으세요. 작전 성공. 네? 괜찮은 건가요? 저는 5년 정도 여기서 살아왔지만 그런 괴물 같은 걸 만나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 집이라면 괜찮아요. 손만 잡고 잘게요. 타카무라 씨가 제 집에서 자는 사이에 제가 이 집을 가끔씩 보러 갈 테니까 이상한 게 나오면 때려 눕히겠습니다. 모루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하지만 폐가 되진 당치도 않아요. 괜찮습니다. 제게 맡기시고 오늘은 편안히 쉬세요. 나 진짜 이 게임 남자 시점으로 게임해서 여기 다시 집 들어오죠? 안 합니다. 깨끗한 방이네요. 하하. 호라비의 독신 생활인지라 물건이 적은 것 뿐이에요. 얄로님 스티커 19개. 아, 19개 감사합니다. 그런데 타카무라 씨, 한 가지 물어봐도 됩니까? 뭔가요? 전에 질병이 있다고 말하셨는데 도대체 무슨 병이신가요? 기분이 상하신다면 죄송합니다.
Met you by surprise, I didn't realize that my life would change forever.
우울증이에요. 지금은 항우울제를 마시고 있어요. 연재도 연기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랬던 겁니까?
Saw you standing there, I didn't know I cared.
저런! 더욱더 편안히 쉬지 않으면 안 되겠군요. 제가 옆에 있어 드릴게요.
There was something special in the air.
괴물에 대한 건 제게 맡겨주세요.
Dreams are my reality, the only kind of real fantasy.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에키 씨에 대한 걸 이야기해 주셨으면 합니다.
Illusions are the common thing.
사에키 씨 질병으로 돌아가신 건가요?
I try to live in dreams. It seems as if it's mad.
마지막으로 봤을 때는 상태가 나빠 보이진 않았는데 이상하다고 생각해서. 숙모는 자살했어요. 그 집에서. 자살?
몰랐어요. 어째서 자살 같은 것을. 숙모는 약 10년 전에 결혼해서 그 집에 살기 시작했어요. 좀처럼 아이가 생기질 않았지만 5년 정도 돼서 겨우 임신을. 숙모 부부는 정말로 기뻐했어요. 하지만 유산해버리고 말았죠. 숙모는 계속 자신을 책망하고 숙부는 그런 숙모를 돌봐주는데 지쳐서 그 집을 나가버리고 말았어요. 그 무렵부터 숙모는 점점 이상해져 갔어요. 항상 감시당한다던가 남이 헐뜯고 있다던가 <laughs> 아니 발음이 안 되지? 그런 말을 하게 되었어요. 숙모의 가족은 엄마랑 저뿐이었어요. 돌봐줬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하고 엄마는 심한 히스테리에 빠져서 애초에 여동생인 숙모를 어째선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유 없이 싫어했어요. 엄마는 엄마를 의지하고서 집에 온 숙모를 살인자 미치광이라고 말하며 책망했어요. 두 번 다시 아는 척하지 말라면서 방치했어요. 저는 엄마가 무서워서 보고도 못 본 척 해왔어요. 숙모의 고통을 이해하고 있었는데 제가 용기를 내서 숙모를 걱정해서 병원에 데려다 줬으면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그날 엄마 몰래 그 집에 갔어요. 숙모의 상태가 걱정돼서. 숙모는 2층의 1호실에 목을 매달았어요. 제가 부른 순간 로프가 찢어져 숙모는 마루 위로 떨어져 버렸어요. 엄마는 이 집에 손대는 것을 싫어했어요. 숙모에 대한 걸 떠올리기 싫다고 말하면서. 제가 우울증이 발병했을 때도 엄마는 그 집에 사는 걸 권유했어요. 미치광이한테 딱 맞는 집이라고 하며. 속으론 나도 여기서 죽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겠죠. 미안해요. 쓸데없는 말까지 늘어놓고. 들을 만한 이야기도 아니겠죠? 엄마가, 예. 아니요. 여러 가지로 힘드셨겠네요. 앞으로 몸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내 용돈 300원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용돈 300원이신데 100원을 저한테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잠깐 타카무라 씨의 집을 보고 오겠습니다. 아, 이거 왠지 내가 남자로 플레이할 것 같은데 아닌가? 그런 건 실례예요. 소파나 마루라도 괜찮아요. 러비뚜님 감사합니다. 둘리니 2개 감사합니다. 아, 이런 고우신 분을 소파에 어떻게 재워요? 당치도 않아요. 어쨌든 저는 소파에서 잘 테니까 타카무라 씨는 침대에서 주무세요. 꼬꼬님 감사합니다.
정말 좋은 사람이네, 미우라씨. 이야기할 때마다 차분해져. 다행히 남자로 플레이 안 하네요. 자, 저장을 하고요. 설마 여기서도 귀신이 나오진 않겠죠? 근데 그 컴퓨터 비밀번호 뭐였지? 자, 여러분, 줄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 방학하셨으니까 공포게임 자주 할 거예요. 근데 얘는 집 진짜 좁다. 얘 집 개 좁아. 뭐야 이거? 대체 뭐 해야 돼? 하는 게 없는데? 나 자야 되는 건가? 아, 자면 되는구나. 깜짝이야. 야, 뭐야. 푹 자는 듯 하네. 푹. 푹 자는 듯 하네. 죄송합니다. 19세 방송이 되네요. <laughs> 다행이다. 순이 한 개 고마워. 그 집에 딱히, 아, 피카츄님 19개 감사합니다. <laughs> 그 집에 딱히 이상한 일도 없었고, 나도 잠시 동안 잘까? 응. 4일째. 이거 며칠째까지 써요. 아이. 7시 안에 엔딩 봐야 되는데. 아, 또 왔어. 뭐야, 뭔 소리야. 아, 쉣. 뭐야! 야! 와, 야, 뭐야. 뭐야? 어? 설마 미우라씨가 날 돌려보낸 거야? 싫어! 이런 데 1초라도 있기 싫어! 미우라씨 집까지 도망치자. 내가 걔네 집을 어떻게 알아! 어디로 나가야 돼? 본관, 아, 현관으로 나가야 되나? 뒤로 나가야 되나? 아, 쉣! 오, 쉣. 잠깐만요. 숨을 곳을 까먹었어요. 아, 절로. 일단 일로 나가자. 일로 와서. 이렇게. 자, 왠지 여기 이제 걸릴 것 같거든요? 걸릴 준비를 해야 돼요, 여러분. 까꿍! 까꿍! 아, 깜짝이야.
야, 뭐야, 얘 예측샷 쩔어! 와, 뭐야, 얘. 아, 예측샷 쩌는데? <laughs> 대박인데? 잠깐만. 두 번째 거지? 예. 여기로 와봐. 지하실로 도망가요? 아, 오케이. 그러면 그래서 저장을 하고. 일본 전통방 되어 있는 거 오른쪽에 서랍장 왼쪽 문 열으세요. 뭔가 있나봐. 없는데? 여기? 여기? 뭔 말이야? 어디 말하는 거야? 아이템이에요? 지하실로 한번 가보자. 아니, 지하실 못 들어가나? 아, 누가 여기라 했어. 다시 갑시다. 1층 오른쪽 복도 위에 쪽 일본식 오른쪽 복도 위에 쪽? 여기 숨을 수 있어요? 여기에? 여기에 숨을 수 있어? 1층? 아. 오른쪽에서 어디? 아, 여기. 여기서 어디? 여기? 여기 밑에? 여거? 여기? 아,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나와! 오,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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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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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옆으로, 오케이, 오케이. 숨어, 숨어! 오케이. 와, 갔다. 와. 박보영님 스티커 2개 감사합니다. 그만해. 이제 그만해! 난 아무 짓도 안 했어. 난 잘못 없어. 부탁이니까 오지마. 이제 날 혼자 있게 해줘. 내버려두라고. 또 잠들었니? 대박이다, 진짜.
벌써 아침이구나. 또 어느샌가 자버렸어. 왜 미우라 씨는 날 여기로 돌려보냈지? 왜 아무 말도 안 해준 거야? 아, 이 열쇠 우물에 있던 거 잊고 있었어. 1층의 계단 옆에 문이겠지? 갑시다. 자, 드디어 이 문. 가자. 가자. 네, 여러분, 저 망했어요. 모기 물린데 간지러워요, 지금. 아. 어두워! 아무것도 안 보여. 캄캄하고 들어가면 위험해. 어딘가 손전등 같은 게 없었나? 손전등? 손전등 어딨지? 생활잡화가 들어있다. 바로 찾았어요. 쩔죠? 오케이. 뭐야. 검은 고양이 인형이다. 뭐야, 방금! 다람쥐다. 와, 이렇게, 다람쥐 이렇게 생긴 거 오랜만에 본다. 넥스는 다람쥐를 뿌려라. 바람이 나라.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 여기서 뭐해요, 근데? 아무것도 없는데? 아, 요거. 벽에 문자가 새겨져 있다. 어두워서 잘 안 보이지만 2436. 컴퓨터 비밀번호네요. 갑시다. 2436. 자, 일단 무섭기 때문에 저장을 해야 돼요. 컴퓨터 열 거 맞았나? 2436. 오, 키보드 소리 차지는데? 파일이 하나밖에 없어. 일기? 오, 깜짝이야. 땡월 땡일. 오늘 산부인과에 다녀왔다. 선생님은 싱긋 웃으며 불임 치료에 성공하셨어요 라고 말했다. 임신 2개월이라 했다. 너무 기뻐서 업무 중에서 그 사람에게 전화를 해버렸다. 그 사람도 매우 기뻐해줬다. 빨리 언니에게도 연락을 해야지. 언니의 집까지 가서 임신에 대해 말해줬다. 아니나 다를까 언니는 싫은 듯한 얼굴을 했다. 부잣집 남자를 놓치지 않으려고 아이까지 넣은 거냐고 매도당했다. 언제부터 언니는 나를 싫어하게 된 걸까? 분명 아버지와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부터다.
나를 키워준 언니에겐 그 누구보다 감사하고 있는데 도중에 내쫓으려고 해서 언니의 집에서 나왔다. 미키가 슬쩍 다가와서 축하해요라고 말해줬다. 최근 인형 만들기만 하고 있다. 그것과 아기를 위한 옷도 만들었다. 빨리 만나고 싶다. 인형은 만약 아기가 남자아이라면 필요 없을지도 모른다. 그렇게 되면 근처의 아이들에게 주도록 하자. 조금 전부터 태아의 움직임이 없다. 말을 걸어보니 아기는 전혀 움직이지 않았다. 아기의 첫 울음소리를 들을 수 없었다. 아기는 그 사람을 닮은 사내아이였다. 장례식을 치르고 화장했다. 그 사람과 대화하는 게 무서웠다. 언제 살인자라고 매도당할지 무서워서 못 견디겠다. 언니와 전화 중에 언니는 웃고 있었다. 너 같은 경박하고 뻔뻔한 여자는 어머니 같은 게 될 리가 없으니까 잘 된 거 아니냐라고 말했다. 그 사람이 나갔다. 나랑 같이 있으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 난 행복한 가족을 이루고 싶다. 라고 말하고서 나갔다. 내겐 이 집 말고는 아무것도 없게 되었다. 주변 사람이 날 살인자라고 소문내고 있다. TV의 뉴스에서도 날 살인자라고 말하고 있다. 꿰매다만 인형도 말하고 있다. 모두가 날 미워하고 있다. 무섭다. 내 주변에는 날 미워하는 사람밖에 없다. 모든 이가 날 죽이려고 한다. 자물쇠를 걸고 거기다 열쇠를 숨기지 않으면 진정이 안 된다. 언니에게 상담해봤지만 너는 미치광이다 라고 말했다. 미치광이는 죽으라고 말했다. 미키도 죽으라고 말했다. 어? 나도 죽는 쪽이 좋다고 생각했다. 죽으려고 2층에서 뛰어내리다가 다리가 부러졌다. 헐. 파란 옷을 입은 녀석에게 끌려가서 하얀 옷을 입은 녀석에게 감금당했다. 오늘 하얀 건물에서 간신히 풀려났다. 지금 밖에 없다. 지금밖에 없다. 우물쭈물거리다 또 붙잡혀버린다. 로프는 분명 곳간에 있을 것이다. 숙모님, 나 죽으라고 말한 적 없어. 아무도 그런 말 한 적 없어. 숙모님.